선생님.
오늘 선생님이 준비해온 게 있어요. 무엇일까?
똥이.
보세요.
똥이.
색종이일 것 같아요? 네? 무엇일까? 무엇이 나올까요? 아이고, 짜잔! 지금 친구들이 어디 가고 있는 모습인데 어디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유치원이요.
정말 유치원일까? 유치원 말고 또 어디가 있을까?
또 어린이집.
어린이집도 갈 수도 있고 유치원도 갈 수도 있고. 유치원 가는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하면 짠이라고 외쳐주세요. 그럼 그림이 바뀐다. 알겠지요? 하나, 둘, 셋.
짱.
짠! 크게!
짱.
하나, 둘, 셋. 짠! 헉, 어디를 가는 모습이었어요?
유치원.
크게!
유치원.
그래요. 바로 유치원에 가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준비해온 게 있어. 짜자잔. 뭐예요? 어떤 그림이야?
집이요.
집이요? 집인 것 같아요? 또?
집이요.
또?
어린이집 같아요. 집. 그냥.
집이랑 또 어떤
어린이집 같아요.
어린이집 같아요? 어린이집 말고 또 뭐가 있을까?
유치원.
그래요. 오늘은 유치원을 꾸밀 거예요. 오늘 유치원을 어떻게 꾸미냐면요. 바로 이게 뭐예요? 맞아요. 바로 이 색종이로 유치원을 꾸밀 건데요. <clears throat> 짜잔.
뭐 보고요?
그래서 어떻게 꾸미는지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 짠. 네. 어떻게 색종이로 꾸몄을까?
예쁘게.
예쁘게? 색종이로 어떻게 예쁘게 꾸몄을까요?
초록 색깔이야. 또 초록 색깔이라, 또 초록 색깔이야, 또 빨간 색깔, 또 빨간 색깔.
색종이로 <clears throat> 어떻게 꾸민 것 같아요?
또 예쁘게.
색종이를?
노란색.
<laughs> 어떻게 꾸몄냐면요. 선생님이 이 색종이를 가지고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붙였더니 이렇게 됐어요. 자, 이거 <clears throat>